어? 뭐지?
두 개씩 나오냐 저거?
야! 죽어! 죽는다!
데레레. 소리 안 들리는 곳까지 도망가야지.
아, 까놓고 저게 unlucky였지란 걸 잊고 있었어.
아, 뭐야, 언럭키부터 깠어?
<laughs> 아, 처음에는 럭키 깠지, 당연히.
에이, 뭐야. 아, 또 무기네? 아, 무기는 그닥 필요가 없는데.
헛.
빠져!
아.
타이밍이 예술이시네요.
<laughs> 아,
<laughs> 왜? 아니, 타이밍이 예술이에요.
아, 그쵸?
어떻게,
예술이죠?
예.
쩔었어, 쩔었어.
타이밍이.
뭐야? 어?
뭐야? 뭐 떨어졌다. 오케이, 오케이, 네더별.
근데 이거 네더의 별이라고 안 뜨잖아.
그래도, 그렇다고 하고 바꾸면 돼. 그냥 깻 못 써서. 안 되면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이게 필수, 이 누나도 나왔네.
나 방금 나왔어.
털에.
예.
응? 지금 터지는데, 얘 한 거야?
아니, 저 철블럭 나왔어요.
와, 또 무기 나왔어. 나 무기만 3개야.
와, 무게부자시네.
아니, 아, 돈 자원이 안 나와.
황금사과, 황금사과.
황금사과 나 몇 개 있어.
황금사과? 블록 황금사과 하나랑 그냥 황금사과 3개.
아니, 뭐 조합해줬어.
오케이.
뭐야, 이거.
좋아요. 나?
아, 뭐야. 이거 자원이 하나도 안 나왔어. 어떡해. 우리 거인 중에 제일 쉬운 좀벌레 못 잡는 거 아니야?
진짜 못 잡는 거 아니야?
제발.
와! 와! <laughs> 잠깐만.
와우.
와우, 태경아 뒤에 조심.
크리퍼들.
와! <laughs> 네, 나도 조심해. 얘네 왜 이렇게 빨라?
덤벼! 덤벼! 덤벼!
와우!
어리석은 거.
와우, 살았어, 살았어.
제발, 자원. 오케이, 다이아!
아, 나이스. 좋아, 철블럭.
오케이, 다 캐, 다 캐! 오케이.
신호기, 신호기, 신호기.
신호기는 돈 아니에요.
아, 그렇군요.
따라라.
아! 뭐야, 너 뭔데 날 때려?
이거 누나 사생팬이야.
이
오, 잠깐만, 잠깐만, 우리 나왔다, 이거 나왔다, 이거 나왔다.
사생팬? <laughs>
자, 이렇게 이 우물이 나오면은 철블럭 캡니다.
오케이, 철블럭. 예, 예, 태경아, 예, 예.
어?
뭐 밥 나왔어?
밥? 밥이니? 아니, 이상한 애 나왔어.
밥 없애?
그래, 쟤 잡아가지고 아이템 얻으면 되겠다.
어. 템파밍 하면 돼. 바보야? 아, 뭐야, 투명이네?
빠빠빠빠빠빠빠.
오케이, 나도 나왔다, 황금사과.
와우!
근데 이 황금사과를 좀 거인, 그 좀벌레 잡을 때 쓸까?
밥!
아니면은 조합을 할까?
그니까, 그게 고민이네.
아, 뭐야. 일단은 블럭사과만 아끼고, 그래야겠다.
오케이.
아. 어!
일단은 요거 하나를 합치죠.
아, 밤이라서 애들 막 나오네?
아! 아, 나 이제 방 그만 때려. <laughs>
오케이, 일단은 황금사과 아껴.
눈을 마주치지 마. 근데 얘 왜 럭키백에서 나오냐?
상자가 뿅. 오케이, 마법 부여돼. 이거 돈이죠. 그 다음에 이런 건 필요 없고. 뭐야, 뭐야! 아, 럭키 소드. 아. 오케이, 황금사과 또 나왔어.
뭐지?
응? 왜? 아니, 하필 왜 내 옆에서 그 안 좋은 걸 계세요?
<laughs> 아니에요. 그냥 럭키블럭이었어요.
왜 내 옆에서 안 좋은 걸 계세요?
아닌데, 그냥 럭키블럭인데. <laughs>
왜? 지금 나 조합하려고 황금사과 보고 있었는데, 그 옆에서.
아니에요. 그냥 럭키블럭이었어요.
예.
네. 어? 아!
뭐야, 왜 저래?
엔더 진드기한테 당했어.
당했어? 왜 이렇게 해맑게 말해, 그걸?
<laughs>
오케이, 나이스! 보호갑옷.
난, 어?
아.
오, 나이스.
아.
아!
아.
아, 뜨거! 아, 뜨거, 아, 뜨거.
태경아!
어?
잘가, 태경아.
아, 뜨거.
태경이한테 뭐 나왔는데? 오케이, 태경이의 이거.
어, 예! 다이아블럭!
태경이의 막대기. 어?
왔어. 이게 뭐야, 이 골렘. 어!
어, 얘네 같이, 짭퉁 거대, 거대 좀비다.
보내줍니다!
<laughs>
와! 놀이기구 태워준다.
어, 오케이, 나이스. 여기.
아! 뭐야!
슬라임 나왔어. 슬라임 처치해줘.
슬라임이 다른 애한테 어그로 끌려.
어, 오케이. 오케이, 엔더 상자.
오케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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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
아!